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육십구 호 제구 면 기사입니다. 성남시 아동장애인 노인 열 개 지역 사회서비스 참여자 구백육십구 명 모집. 성남시는 오는 삼월 사일부터 십사일까지 아동장애인 노인 가족 분야의 열 개 지역 사회서비스 투자사업 참여자 구백육십구 명을 모집한다. 이 사업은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이들에게 열두 개월간 월 삼만 물결표 쌓인 십팔만 원의 바우처, 이용권, 카드를 지급하고 상담치료, 역량개발 등 각 지원 분야 서비스 제공기관 총 여든네 곳을 선택해 이용하도록 하는 방식으로 운영한다. 이를 위해 시는 이십칠억 원, 국비 십구억 원 포함의 사업비를 투입한다. 분야별 모집 인원은 우리 아이 심리지원 이백칠십구 명, 아동 비전 형성 지원 구십오 명, 아동 정서 발달 칠십삼 명, 아동 예술 멘토링 지원 구십일 명, 장애인 보조기기 대여 열다섯 명, 장애인 맞춤형 운동 사십이 번지명, 보완 대체 의사소통 기기 활용 중재 다섯 명, 노인 맞춤형 인지 정서 지원 여든여덟 명, 시각장애인 안마 이백칠 명, 우리 가족 통합 심리 지원 칠십사 명이다. 이용 희망자는 신분증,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의사진단서 등의 서비스별 필요한 증빙서류를 갖춰 기한 내 주소지 동행정복지센터를 방문 신청하면 된다. 모집 인원보다 신청자가 많으면 우선순위 기준에 따라 대상자를 선정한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오는 사월 일일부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시 관계자는 복지 사각지대 해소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지역 특성과 주민의 다양한 욕구를 반영한 지역사회 서비스 추진하고 있다고 말했다. 성남시 중소기업 노동자 기숙사 임차비 지원. 성남시 시장 신상진은 관내 중소제조기업 근로자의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지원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 중소기업 노동자 기숙사 임차비 지원사업 참여 기업을 삼월 십사일까지 모집한다. 지원 대상은 성남시 소재 중소제조기업으로 사업주 명의로 기숙사를 임차 운영할 경우 월 임차비의 팔십 퍼센트 이내, 근로자 일 인당 월 삼십만 원 한도에서 보조금을 지원한다. 이천이십오 년 지원 규모는 여섯 개 기업 내외, 총 사업비는 천오백만 원이다. 지원 대상 근로자는 정규직 고용보험 가입자여야 하며 근로자가 이용하는 기숙사가 성남시 외 지역에 위치하더라도 근무지와의 거리가 십 이내이면 지원이 가능하다. 또한 외국인 근로자는 기업 내 외국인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내일 경우 최대 두 명까지 지원할 수 있도록 기준이 완화되었다. 불이기업, 여성기업, 장애인기업, 일자리 우수 인증기업, 산업단지 리백 참여기업은 선정 심사 시 가산점을 받을 수 있으며 신규 인력, 근무 기간 삼 년 미만, 과 청년 노동자, 만 삼십구 세 이하, 가 기숙사를 이용하는 경우 우선 선정된다. 다만 업무용 오피스텔, 전세임대, 기업 소유 기숙사, 한시적으로 운영되는 사업장, 임금 체불 기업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 지난해 성남시는 다섯 개 기업, 일곱 명의 근로자에게 총 천백칠십육만 원의 임차비를 지원했다. 지원 신청 및 접수는 삼월 십사일까지이며 자세한 사항은 성남시 홈페이지 고시 공고 일반 공고에서 확인할 수 있다. 신청 서류는 성남시청 서관 팔 층 기업혁신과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칠이구 이오팔육에 방문 제출하거나 우편으로 접수하면 된다. 성남시 관계자는 이번 사업이 중소기업의 인력 유치와 근로자의 주거비 부담 완화를 통해 기업 경쟁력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 신상진 성남시장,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 교육 참석.
성남시장은 이십칠일 오후 두 시 시청 한누리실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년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 교육에 참석했다. 신 시장은 일자리는 경제적 자립뿐 아니라 사회 소속감과 자부심을 느끼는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강조했다. 이어 일하시는 동안 건강하고 안전하게 근무하길 바란다며 참여자들을 격려했다. 또한 이번 근무 도중 어려움이 있거나 생활하다가 불편사항이 있을 때 의견을 주시면 적극 개선해 함께 성장하는 지역사회를 만들겠다고 덧붙였다. 이날 교육은 성남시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장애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직무 역량 강화 및 근무 환경 적응을 돕기 위해 마련됐다. 한편 시에서는 장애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 총 이백오십이 명의 장애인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며 참여자들은 공공기관과 복지시설 등에서 행정 및 복지 서비스 업무 지원 등의 업무를 수행하게 된다. 시민이 일군 수원새벽빛 장애인야학 오일 이전 개소식. 지난해 전국 최초로 시민단체인 수원경실련이 모금하고 수원시자원봉사센터, 수원에프씨가 홍보 활동을 벌인 수원새벽빛 장애인야학 살리기의 결실인 이전 개소식이 오일 열린다. 이날 오후 두 시 삼십 분 수여성병원 별관 삼 층에서 열리는 수원새벽빛 장애인야학 이전 개소식에는 이재준 수원특례시장, 이재식 수원특례시의회 의장, 염태영 국회의원실 등을 비롯해 모금 활동에 앞장선 사통팔달협의회, 이만세 한식부봉사단, 수여성병원 봉사단, 아이비티, 북수원신협 등 관계자들이 참석할 예정이다. 수원시 자원봉사센터가 지난해 칠월 십팔일 나눔문화 프로젝트 출정식으로 시작한 수원새벽빛 장애인야학 살리기는 팔월 십이일 모금에 들어가 세 개월 만인 십일월 십구일 목표액 칠천삼백만 원을 확보했다. 스물일곱 개 단체와 시민 천이백이십오 명이 참여했다. 수원경실련은 기존 오목천동에서 새 이전지인 수여성병원 별관 삼 층의 수원새벽빛 장애인야학 시설 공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했다. 장애인야학은 오목천동 백팔십칠 번지 팔십사의 공간에 칠십여 명이 넘는 학생이 비좁게 생활하다가 두 배가량인 삼백육십일 점 팔팔로 이전에 쾌적한 공간을 확보했다. 신승우 수원새벽빛 장애인야학 교장은 처음엔 곳곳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어렵다는 답변을 받아 막막했다며 시민단체와 자원봉사센터, 수원에프씨 등이 나서서 야학을 살리는 실천을 보고 감동받았다고 말했다. 이어 지역의 문제를 지역 스스로 시민이 나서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피부로 느낀 계기가 됐다며 수원새벽빛 장애인 야학도 한층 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덧붙였다. 성남시 취업 청년 전월세 이사비 지원 온라인 신청받아. 성남시는 사회초년생의 주거 안정을 돕기 위해 취업 청년 전월세 이사비 지원 사업, 예 주거 안심 패키지를 시행한다고 사일 밝혔다. 이 사업은 부동산 중개비 이사비 사십만 원과 최장 열 개월간 전세보증금 대출이자, 주택월 임차료, 월세를 각각 최대 이십만 원씩 생애 한 번 지원한다. 모두 세 개 분야 지원에 시는 사업비 십일억 원을 투입한다. 분야별 이백오십 명씩 총 칠백오십 명 지원 규모다. 지원 대상은 부모님과 별도 거주하는 십구 물결표 사인 삼십사 세의 무주택 취 창업 청년 연소득 천칠백이십삼만 물결표 사인 사천만 원, 부부는 연소득 이천팔백삼십이만 물결표 사인 칠천만 원, 주택 면적 팔십오 이하 환산보증금 삼억 원 이하 주택 거주 등의 자격을 모두 충족한 이들이다.
부동산 중개비와 이사비는 지난해 칠월 일일 이후 성남시로 전입 또는 성남지역 내에서 다른 동네로 이사한 청년을 지원 대상으로 한다. 전세보증금 대출이자와 월세는 신청일 기준 한 개월 전에 성남시로 전입신고를 마쳤으면 지원 대상에 포함한다. 지난해 지원받은 청년과 국토부가 시행 중인 청년 월세 한시 특별지원 대상자는 제외한다. 지원 신청은 온라인 잡아바 어플라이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어플라이 점 잡아버 점 넷를 통해서 하면 된다. 예산 소진 때까지다. 성남시는 지난해 이 사업을 처음 도입해 대상 청년의 부동산 중개비 이사비 삼백십육 명, 일억 육백만 원, 전세보증금 대출이자 백오십사 명, 일억 칠백만 원, 월세 오백삼 명, 육억 이천이백만 원 등 총 팔억 삼천오백만 원을 지원했다. 수원시 영통구 망포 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사랑과 정성이 담긴 반찬 나눔 실시. 수원시 영통구 망포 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 문재순은 지난 이십칠일 관내 저소득 홀몸 어르신과 장애인 가구 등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랑과 정성이 가득 담긴 밑반찬, 불고기, 무나물, 김치, 계란말이 등을 만들어 전달하며 안부를 확인했다. 이번 행사는 망포 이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특화사업으로 분기마다 협의체 위원들이 홀몸 어르신 및 복지사각지대 가정을 발굴하여 제철 식재료로 정성껏 만든 밑반찬을 직접 전달하며 안부를 확인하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다. 문재순 위원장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 조금이나마 희망을 전하고자 직접 반찬을 조리하게 되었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소외된 이웃에게 따뜻한 한 끼가 위안과 행복이 되기를 바란다. 고 전했다. 이용태 망포 이동장은 어려운 이웃을 위해 헌신적으로 봉사해주시는 협의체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린다. 앞으로도 민관 협력을 통해 소외되지 않는 따뜻한 망포 이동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고 밝혔다.